상대가 투적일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이번 판은. 자, 일단 상대 종족이 어떻게 나올지는 일단은 모르겠는데, 자, 봅시다. 일단은 어 저는 어차피 질럿 위주로 할 거라서 뭐 크게 상관없긴 해요. 어차피. 자, 지금은 상대가 보면은 <clears throat> 원저그 투랜덤이고 저희가 삼 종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빌드 타는 거는 좀 간단하게 탈 수 있긴 해. 그러니까 상대가 투저그든 원저그든 저그 특수 위주로 나오면은 삼 게이트도 되고, 만약에 테란이 섞여 있다? 그러면 이 게이트에서 이따가 질럿 위주로 하다가 포토랑 가스까지 같이 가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면 돼요, 일단은. 그러니까 상대가 일단, 근데 만약에 상대가 삼 종이야. 동족전인데 마-, 마린 메딕이다? 그러면 삼 게이트 하는 게 더 좋고, 만약에 메카닉이면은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제 포토 지어가면서 이제 이 게이트 질럿 한 한 부대 찍어주면서 이제 포토 가스 이런 느낌으로 가고, 테란이 있네요. 자, 이러면 테란이 저테렌이구나. 저테렌. 자, 테란이 이제 메카닉이냐 bionic이냐에 따라서 제 빌드가 좀 갈리겠죠. 그러면 자, 상대가 bionic이면은 어차피 질럿 몸빵이 좋아서 질럿도 괜찮고, 메카면 질럿 쓰레기라서 어, 질럿을 많이 찍진 않을 거예요. 아, 투저그네. 이러면 상대가 메카닉일 것 같은데, 자, 투저그라서 아마 메카닉 가능성이 높아요. 일곱 시 탈인지 좀 봅시다. 숨어서. 일단, 일단은 링인 것 같네요. 자, 질럿 출발하시고, 이러면은 투 게이트에서 포토랑 가스까지 가주는 게 좋겠죠, 이따가. 자, 저희 살짝 겐세하다가 질럿은 바로 압박 갈게요. 압박. pylon 지어주면서 이제 투 게이트에서 이제 포토 가스 느낌으로, 대신 질럿은 쉬지 말고 많이 찍어주고 일단 대기하자. 상대가 자리가 좋아서 일단 질럿으로 갈 데는 없을 것 같아. 일단은 일단 대기. 자, 질럿은 모아서 오질에 같이 일단 대기. 자, 질럿은 좀 뒤로 더 빼줄게요. 자, 삼 질럿 때가 구발한테 좀 약한 타이밍이고, 자, 오 질럿 때부터 구발이랑 싸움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, 자, 이번 판은 좀 모아주겠습니다. 오질에 갈게요. 오질에 열한 시 심티 몰래 해놓자. 이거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. 자, 오질에 <clears throat> 같이 갈게요. 링고.
자, 열한 시는 일단은 소모 느낌으로 합시다. 이건 제가 싸울만 하죠? 오질이라서 쉽게 안 먹힙니다. 상대가 링 소모가 많이 될 거예요, 저한테. 자, 소모 많이 됐죠? 고, 칠. 링 칠로 쭉쭉 갑시다, 그냥. 칠, 고. 고 하시고요. 자, 좀 무빙. 쭉쭉 무빙 하세요, 칠로. 저는 본포로 이제 방어에 가면서 추가 zealot은 한시로 찌르고, 예, 일곱 시 help 못 오게 해주겠습니다. 자, 가스까지 올려주시고, 자, 좁은 데서 시간을 좀 법시다, 여기서. 자, 시간 벌어주시고요. help 못 가게. 일곱 시 sunken이 없을 거야. 오지게 털리고 있죠? 이러면서 추가 zealot 한시로. 자, 본포 대비도 더 하시고, 다시 vulture 대비하면서 포까지 구성하세요, 이제. 적당히 털어놓고. 자, 이러면 일곱 시는 적어도 탈을 전혀 못 가죠, 지금 당분간은. 자, zealot 찍어주면서 저도 이제 가스 먹고, 자, 저는 옵드라 느낌으로 가질게요, 이제. 자, 가스 바로 먹어주시고요. 자, 한 시가 이제 뮤탈 체크도 할 겸 빈집 가서 드론도 좀 탑시다. 하나 정도, 하나, 두 개만. 자, 이거 털면서 가스 이거 또 때려주시고 피 없는 거 확인하고요. 자, 피 없는 드론 하나 더 있는데 까비. 자, 추가 zealot 일단 모을게요. 본포 추가해, 추가해주시고 세 개까지 일단 대기. sunken 이파 sunken 오지네. 칠성, 오성큰이야. 자, 일단은 모아줍시다. 추가 병력은 그러니까 이제 로보틱스 먼저 갈 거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방어적으로 해줄게요. 자, 방어하면서 이제 로보틱스 올려주시고요. 이걸 좀 오른쪽에다 찍을까? 아니면 뒤에다 찍자, 여기다가. 위치가 좀 별로다, 로보 위치가. 또 추가해주시고. 자, 이제 zealot은 나가봤자 vulture한테 그냥 조공이라서, 자, 쭉쭉 모아줄게요. 포토 안전하게 하나 더 합시다. 그리고 probe 쭉 꾸준히 찍어주고, 일단. 어쨌건 상대팀 저그들이 뮤탈이 좀 느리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옵드라보다는 리버 한번 썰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lair가 빠르면은 좀 리버가 별론데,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상대가 뮤탈이 빨라 그러면 이제 링이 없고 탈이 빨라 그러면 옵드라고, 링이 많고 탈이 느려 그럼 리버 하는 게 좋아요. 저한테 압박이 오긴 하는데 뭐 저는 뭐 충분히 막죠. vulture 압박은. 뭐 게이트는 버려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. 어, 그냥 신경조차 쓰지 마세요. 게이트 치는 거는. 어, 넌 칠 거면 쳐라. 나는 다시 짓는다 마인드. 자, 셔틀도 바로 찍어주시고요.
자, 일단 포토 지켜가면서. 자, 상대가 화나서 저한테 올 수도 있거든요. 오면 thank you입니다, 지금은. 자, 심티 살짝 해줍시다, 위에. 좀 감싸가면서 위에. 예, 못 들어오죠? 이러면, 오케이. 자, 이러면서 이제 일하시고, 자, 추가 리버까지 갑시다. 포토는 좀 취소할게요, 이제. 아래 거 취소하고. 자, 어차피 상대 뭐다. 자, 나한테. 자, 이제 이러면서 추가 뭡니까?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는 zealot은 이제 드랍을 한번 해주겠습니다. 한 시로. 자, 아, 한, 한 시 드랍 가기 전에 일단은, 자, 일곱 시에다가, 어, 여섯 시에다가 몰래 probe 하나 옮겨놓고, 자, 일단 리버 찍어주고, 속업 찍어주고, 이렇게 할게요. 양쪽을 가자. probe랑 내려서 육은 몰래 멀티. 자, 이 삼 zealot은 걸어서 일곱 시 몰래 빈집하시고, 자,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 zealot 리버는 그냥 모아가지고 한 시한테 그냥 바로 갈게요. 여기 탔다가 몰말 찍어주시고, 셔틀 너무 몰래 떠나면은 리버가 이제 못, 리버를 못 태우잖아? 한 시까지 날아가면. 그래서 그냥 여기서 빈집 칠로 가주시고, 육에 몰몰 하나 하시면서, 자, 추가 리버는 이제 뭡니까? 나오면 한 시로 압박 가줄게요. 자, 일곱 시 시야가 없죠? 왜냐면 일곱 시가 지금 드론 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걸어가도 시야가 없습니다. 아, 개꿀이죠? 아마 lair 눌렀고 지금 spire 이제 지으려고 할 거야, 아마 슬슬. 아, 히드라구나. 오케이. 상관없어요. 그러면 한 시로 갑시다. 한 시가 탈이겠네. 전혀 상관없죠? 히드라. 뭐, 나와도. 자, 포토도 좀 해주시고, 여섯 시 넥 쪽에 몰래, 몰래 멀티긴 한데. 돈이 여유가 좀 되니까. 자, 이러면서 이제 추가 리버랑 셔틀도 찍어주고, 한 시 lair 가고 있죠? 탱크도 나오긴 했네. 자, 근데 상대 메카닉이 좀 한 방이 좀 센데. 자, 한 시 좀 털다가, 어, 아, 몰매 걸렸다, 스팅. 한 시 좀 털다가, zealot 내려가지고, 드론 점사, 드론 점사, 태워주시고요. 내려서, 아, 씨발, 까비. 많이, 많이 패긴 했는데, 좀 아쉽다, 더. 더 팰 수 있었는데. 아, 육은 걸렸네, 오케이. 자, 육 걸려도 일단 상관없습니다, 육은. 자, 일단은 추가 리버 태워서 이제, 뭡니까, 셋이 살짝 막아주고요. 마인 없나, 혹시 이쪽에? 아, 둘 다 피가 없어서, 네. 맘에 칠? 맘에 그냥 칠가 칠? 육은 그냥 취소할게요. 못 지킬 것 같다, 야. 그리고 육 지키는 거보다는 제가 삼을 막아주는 게 더 중요하거든? 나는 그냥 삼을 막아주자. 라고 찍어주면서. 자, 보여주시고. 성더. 성큰 더, 성큰만 이빠이 하세요. 일단.
자, 탱크는 리버 컨트롤 막아주겠습니다. 자, zealot 내려면서 몸빵시키고. 자, 이제 셋이 살기만 하면 돼. 육, 뭘, 뭘 다시 복구하시고. 자, 이제 추가 리버 나오죠? 추가 리버랑 dragoon 다시 또 셋이 막아줄게요. 음, sunken을 좀 더 위로 했으면 좋겠는데, 일단 나는. 자, 드라, 탱크 점사 하시고요. 리버 점사 이거 막을만해요, 아직까지도. 막았죠? 자, 이제 추가 리버도 태워서 한시가 이제 spire가 갈 거기 때문에 한시 견제 좀 해줄게요. 다시 올라가서. 맘에 칠. 일곱 시 히드라라서 일곱 시만 죽여주면 돼. 탈 바로 일로. 일 가야 돼. 오버 잡지 말고. 자, 몰말 돌립시다 이러면서 몰말 돌려주시고. 자, 한시가 spore가 아직 없죠? 자, 바로 해줍시다. 탈로. 탈 느려요, 한시 생각보다. 드론 틀어주시고요. 자, 드론 도망가면은 도망가는 거를 리버로 뽑시다. 그러면서 리버 열한 시 견제까지 가지고, 아, 이거 못 가겠다. probe는 좀 이따 옮깁시다. 안 되겠네, 일단. 자, 추가 zealot 찍어주고, 리버랑. 자, 몰래만 돌려주시고. 자, 정면 셔틀은 탱크 잡으러 갑시다. 이러면서 열한 시 셔틀은 견제 가시고요. 자, 들어가서 쭉쭉 들어가서 일꾼만 점사. 일꾼 한 번 더 점사. 자, 한 번 더. 이름 많이 털었죠? 좋아요. 자, 상대가 육 개로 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자, 아마 육을 깨러 올 겁니다. 골리앗이랑 같이 오겠죠, 탱크랑. 자, 탱크만 점사. 또 탱크만 점사. 이제는 zealot 몸빵 주고서 골리앗 잡을게요, 골리앗. 골리앗 점사 하시고요. 골리앗만 점사. 자, 이러면 이제 그냥 막죠, 이제는. 자, 돌려주자, 몰래만 돌려주고. 자, 우리 맘에는 왜 이렇게 히드라를 못 죽일까? 어, 히드라만 죽이면 돼, 맘에. 맘에가 좀 못하고 있긴 한데, 괜찮아, 그래도. 잡아, 골리앗.
자, 물말 쪽에 리버 세워주시고요. 자, 셔틀 좀, 셔틀 나오면 이제 또 태워서 견제 갑시다. 일곱 시한테 가자. 이 마메가 원래 히드라를 좀 죽여야 되는데 히드라가 센 건지 마메가 약한 건지 일단 일곱 시가 안 죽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도와주러 갈게요. 자, 게이트 눌러주시고, 자, 리버도 찍어주고, 고. 자, 쭉쭉 들어가서 견제. 자, 드론이랑 히드라 같이 터지죠? 개꿀입니다. 이러면. 자, 이제 이러면서 또 상대가 세 시한테 갈 것 같은데, 자, 좀 돌려서 이제 또 세 시도 막아주러 갈게요. 네, 좋아요. 맘에 정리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게이트웨이 좀 늘립시다. 앞마당도 먹어주고, 사 게이트까지 올려주시고요. 자, 탱크 점사하시고, 이거 탱크만 점사하면 되겠죠, 일단. 자, 탱크 점사하고 막아줄게요. 자, 리버랑 셔틀로 빼가면서 컨트롤 리버. 자, 빼가면서 다시. 예. 자, 이제는 뭐 dragoon 태워서 막아줘도 됩니다. 자, 리버는 이제 안 태우고 뭡니까? dragoon 네 개 태워서 막아줄게요. 대신 앞마당, 앞마당 준비하시고 돌 준비만. 자, 대신 뭐 있나 탱크? 어어, 마인. 아니, 저 될 뻔. 자, 피 많은 셔틀에 태울까? 피 많은 셔틀로 가자. 어, 그래도 생각보다 좀 빡셌네. 상대도 좀 까다롭게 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.